야, 오늘 빼빼로데이라며? 이거 받으라고. 그리고 너 이 오퍼로 캐리하면 우리 사귀는 거다.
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? 이거 너 줄게.
이게 뭔데?
빼빼로.
너 나 좋아해?
어? 무슨 소리야?
난 너 좋은데?
알지?
살짝 설렜어 난.
너 이거 받고 나랑 사귈래? 아니면 이걸로 죽을래?
나? 저지로 너 죽일 건데.
너만의 알람봇이 되고 싶어.
지랄하고 자빠졌네.
화나네 이거.
아 진짜 이건 제 잘못 아니에요.
아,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?
완전 쫓아다녀.
뭐야, 알람봇 누가?
뭐야, 이거 완전 쫄쫄 쫓아다니는데.
와.